옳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친절한 말을 하라고. 맞는 말은 별로 안 중요하대.
오늘은 한 시 방종 약속하지 않았나요?
제가 언제요? <laughs> 난 그런 말 한 적이 없어. 아, 친절하게 말해야지. 맞는 말이 아닌 친절한 말.
헤이.
수제버거도 좋아하시나요? 수제버거? 수제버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난 이런 패스트푸드 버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. 맛있네. 치즈, 치즈스틱. 방금 소리 뭐야? 거의 사과 아니야? 앞줄 맨 끝에 뒷줄 중앙. 그거는 완전 취향 차이 아니에요? 내가 공연을 보러 가는 사람 입장이라면 난 그래도 앞줄 앉을 것 같은데? 키에 따라 다르지 않나? 그래서 앞줄 앉나 봐. 예매하고 왔어요. 다 박수 쳐줘. <laughs> 다 박수 쳐줘요. 앞줄 앉으면 말 걸 것 같아요. 아니, 내가 언제 말을 걸었냐고. 근데 <laughs> 나는 말을 건 적이 없는데. 나는 말을 건 적이 없어요. 나 참나? 이상한 사람들이야. 무대로 내가 <laughs> 이러다 진짜 끌고 가. 여러분, 자꾸 이렇게 프레임을 씌우면 나 진짜로 실행하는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어? 루머가 어차피 있다면 난 실행해버리겠어. 다 부른다. <laughs> 추첨한다. 당황하지 마. 잠시 소등됐을 뿐이야. 여러분, 익숙해져야 해. 이게 몇 분 간격으로 저게 이렇게 되나봐. 화질 구지다고 하지 말아줘, 제발. 나 더 이상의 노력은 할 수 없어. 초점 좀 잡아봐. 됐다. 여기서 이제 빠르게, 빠르게 저거를 바꿔야 돼. 이야. 아! 됐나? 아, 됐다. <laughs> 빠르게 해야 돼. 음성인식이 아니라, 어, 약간 초점, 아, 초점 저 뒤로 갔다. 아, 나. 자, 이렇게 맞춘 다음에 재빨리 정확하게 해야 돼요. 안 하면 또 저기에 초점 맞추기 때문에. 자, 목표물을 정확히 하고 빠르게 바로 해야 돼. 으! 아! 못했어. 자, 다시 미니게임이야. 자, 알았어. 가만히 있을게. 여기 있을게. 됐나? 아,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 더 이상 바라지 마. 아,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야 돼요. 미세한 작업이라 아, 쉽지 않아요. 오히려 힙해? 안 그러면 다시 웹캠 시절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. <laughs> 웹캠보단 낫지 않아? 그것만은. 지금은 놀랍게도 디에스엘알이에요. 근데 오래돼서 그런가 봐. 모르겠어요. <laughs> 다 몰라. I don't know. 몰라, 나는 이제. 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줘. 여러분들이 알아만 준다면.
원래 낭만과 추억은 살짝 흐릿한 법.
어머! 멋있다, 참. 원래 낭만과 추억은 살짝 흐릿한 법? 나 이제 저, 저렇게 말해야겠다. 와, 근데 색감이 너무 달라요. 모니터 두 개가 색감이 아예 달라. 마음에 안 드는 거 당근에 팔고 마음에 드는 걸 중고로 사오죠. 놀랍게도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 두 개, 둘 다 제게 아니에요. <laughs> 내 거는 고장나서 당근에 팔았고, 하나는 언니가 준 거라 내가 팔기 좀 그렇고, 이건 친구한테 빌린 거예요. <laughs> 내가 맘대로 팔 수가 없어. 아, 인생 정말 쓰다. 왜 이렇게 길어?
한재 해야겠다. <laughs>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조명 테스트도 하죠? 근데 여기 모니터가 있잖아요. 모니터가 있으면 조명을 못 놔. 조명이냐 모니터냐를 선택해야 돼. 죽음의 이지선다. 모니터에 흰 화면을 띄우면 되잖아요. 이미 흰 화면이에요. <laughs> 검은 화면 보여줘? 검은 화면 <laughs> 이거야. 이미 흰 화면이었어. 놀랍게도. 여러분, 내가 정말 노력하고 있다니까. <laughs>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니까? 안 되는 거예요. 지금 초록색이니까 분홍색 화면을 끼면 어때요? 한번 해볼까? 분홍색? 됐어 좀? 어때? <laughs> 아, 뒤에 모니터에 비친대. 어때? 괜찮아? 아, 좀 수치스러운데? 창문? 아, 배터리 육 퍼센트인데 큰일 났네. 에이에스엠알? 아, 그리고 여러분, 저 어제 합주했거든요. 재밌더라? 오랜만에 합주하니까 재밌더라. 너무 다 오랜만에 만났어. 그 다, 어, 좀 어색하다. 합주실이 뭔가 좀 어색하다. <laughs> 브이로그도 아주 열심히 찍었는데 언제 올라올진 모르겠네요. 아, 그리고 사이즈를 좀 보려고 라지 사이즈를 가져갔어요. 티셔츠. 그 진호 오빠한테 대봤다? 진호 오빠가 이렇게 보다가 택도 없다. <laughs> 난 못 입지 이러던데? <laughs> 그래서 아니, 뭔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나한테 됐을 땐 이불인데? 진호 오빠한테 되니까 작아진 느낌. 되게 신기한 경험. 착시현상처럼. 음? 뭐지? <laughs> 최홍만의 손 같은 건가요? 어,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아니, 진호 오빠 키가 크잖아. 덩치도 크고. 크긴 큰 건데. 아, 이 아주 나쁜, 나쁜 그거야. 제가 유튜브인가? 어디서 그랬어요. 옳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친절한 말을 하라고. <laughs> 맞는 말은 별로 안 중요하대. 친절한 말을 하세요. 근데 나는 내 말이 맞잖아. <laughs> 이 말 진짜 말하고 많이 하거든. 근데 맞는 건 중요하지 않대. 친절한 말을 해라. 맞는 말 진짜 내가 맞는 말 해서 뭐 할 거야? 내가 뭐 판사야? 친절한 말을 하겠어요. 근데 딱 맞게 입는 거면 라지가 투엑스 라지긴 하더라고요. 아, 근데 이게 또 브랜드마다 또 달라가지고 실측을 재보고 사시는 게 제일 좋다. 팔십오 킬로그램 남잔데요. 머슬핏으로 입으려고 라지 샀어요. 아, 머슬핏까지는 아니지 않을까? 아, 나 그 남자의 몸무게가 잘 가늠이 안 가. 남자뿐만이 아니라 여자 몸무게도 내가, 그러니까 난 키가 작으니까 가늠이 안 돼. 죄송합니다. <laughs> 또 사과의 말씀. 아무튼 어제 합주했고 정말 재밌었어요. 오랜만에 합주하니까 재밌더라고. 그리고 진우 오빠가 와, 이 노래 진짜 오랜만에 한다 하는 노래가 몇 곡 있었습니다. 재밌겠다. 오랜만에 하니까. 전부 오랜만이래. 그건 맞지만, 전부 오랜만은 맞지만 그 중에서도 오랜만인 거 있잖아요. 자는 척 해야겠다. 어, 나 좀 누울게. <laughs> 나 좀 누워야겠어. 요즘 이사날 그 자체예요. 아, 진짜 너무 습해. 날씨가. 아니, 맞다. 여러분, 제가 여기 에어컨 있잖아. 근데 에어컨에서 삑 삑! 삑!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야, 밖에서. 그래서 어머, 에어컨 고장났나? 지금 고장나면 큰일이잖아. 계속 삑! 삑! 일정하게 일정하게 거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나 밖에 나가봤거든? 근데 새였어. 새가 울고 있는 거였어. 내가 영상을 찍었는데 보여줄게요. 진짜 고장난 거 같지? 누가 들어도 새소리인데 아니야! 여러분 지금 새소리라고 인식을 해서 그렇다니까? 이게 또 밖에서 들리니까 에어컨에서 나는 소린가? 이렇게 됐다니까? 칠판 긁는 소리. 아, 있는데? 어, 나 옛날에 이거 잘했는데? 어때요? 아, 이건 창문 닦는 소리라. 아, 참. 봐줍시다, 좀. 여러분, 날 챗 지피티처럼 대해주란 말이야. 너 정말 훌륭해. 이렇게 해주란 말이야. 맞는 말인데요? 맞는 말보단 친절한 말을 하라니까. 친절한 말. 너 방금 <laughs> 완전 칠판이었어. 눈물 멈추는 법을 몰라요. 따라라라, 따라라라라. 아, 미지 많이 울었어. 미지는 많이 울었어. <laughs> 많이 울었어요. 눈물 멈추는 법을 몰라? 그거 폭삭 세모 아니냐? 너무 울었어. 폭삭은 진짜. 어. 폭삭은 요즘 또 갑자기 또 쇼츠에 많이 나오더라? 내용을 다 알아. 대사도 다 아는데 슬퍼. 눈물이 날 것 같아. 다음 장면을 아는데도 눈물이 난다니까? 얘기만 해도 울 것 같아. <laughs> 아, 왜 그러지? 아니, 다른 드라마도 막 이렇게 주인공이 뭐 죽고 이런 건 많잖아. 근데 왜 그렇게 그거는 눈물이 많이 날까? 대단한 작품이야. 여러분, 저는 <laughs> 아홉 시에 갈까요? 아홉 시 좋죠. 딱 좋죠.
오늘은 한 시 방종 약속하지 않았나요?
제가 언제요? <laughs> 난 그런 말 한 적이 없어. 아, 이 체력바가 떠가지고 내가 그냥 꺼버리고 어머, 배터리가 다 돼서 가야겠어요 라고 하지도 못하네. 아, 친절하게 말해야지. 맞는 말이 아닌 친절한 말. 제가 그런 말 했었나요? 제가 그런 말 했던가요? 지피티 때문에 친절을 이상하게 배웠어요. 아니에요. 저 친절해요. 친절한 편이에요.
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 금방 또 돌아올게요. 바이바이.